안녕하세요. 말씀묵상 이광재 목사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알과 아세라상을 무너뜨리라고 말씀하시는 명령 가운데 순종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전쟁을 이끌어갈 준비를 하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오늘 바로 그 장면을 볼 텐데요. 이 정도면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에 대해서 깨닫고 또 하나님 믿음 가운데 순종할 것 같은데 오늘 또 다시 하나님 앞에 기드온이 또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이러한 장면들을 통해서 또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드온을 보면서 저희들의 연약함을 바라봅니다. 기드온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잘 깨달고 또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사기 6장 33절에서 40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첫 시작이 이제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 겁니다.
이스라엘 골짜기는요, 에브라임과 또 갈릴리 사이에 있는 므깃도 지역, 저희 앞에서 바락과 드보라가 싸웠던 그 므깃도 지역을 말합니다. 평원이죠. 거기가 큰 넓은 평원인데요. 여기는 지금 골짜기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의 골짜기의 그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여기서 큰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골짜기는요, 산과 산의 넓은 지역, 평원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 그 지역에 진을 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을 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하시니라는 이 표현은요, 옷을 입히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옷니엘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요. 그때 임했다라는 표현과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는 그런 표현을 지금 기드온에게는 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드온에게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는 것을 표현함으로 인해서 그 연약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세세하게 이끌고 계신지를 저희들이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이 기드온이 나팔을 부릅니다. 나팔을 불었다는 것은 전쟁을 위해서 군사들을 소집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때 아비에셀과 또 므낫세, 아셀, 스불론, 납달리 이 북쪽 지역에 있는 지파들이 다 집합을 하고요, 전쟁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참 이제는 되나 보다, 이제는 전쟁이 시작되나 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여호와의 영이 구체적으로 기드온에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정말 제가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구체적으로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흔히 저희가 잘 아는 양털 시험입니다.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둘 텐데 이 양털에만 물이 있고 주변 땅은 다 마르는 이러한 일들을 저에게 보여주십시오. 징표를 보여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지를 제가 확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근데 오늘 38절에 저는 참 이런 부분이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대로 된지라. 하나님이 기드온의 그러한 요청에 응답하실 의무와 책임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에게 성실하게 그 응답을 그대로 해주시되 오늘 보니까요, 그 양태에서 이스라엘 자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풍성하게 의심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셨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이런 하나님의 성실하신 사랑의 배려의 모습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멈췄으면 괜찮은데 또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반대로 하나님께 또 기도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40절에 보니까요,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이 기드온을 지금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세워가시는 과정 속에 기꺼이 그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으로 기드온의 믿음을 또 굳건하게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본문의 초점을 기드온에게 맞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도 그러면 기드온처럼 양털 시험 같은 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찬성하거나 또 반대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초점은 하나님께 맞춰야 되겠죠. 연약한 기드온의 이러한 양털 시험에도 하나님은 성실하게 응답해 주셨고요. 또 구체적으로 확신 있게 응답해 주시면서 기드온을 이끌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성경의 전체적인 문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응답해 주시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은 이 수준을 뛰어넘는 그러한 수준을 원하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도마가 예수님의 그 손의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지지 않으면 나는 안 믿겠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오늘 기드온에게 응답해 준 것처럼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만져봐라 라고 허락해 주십니다. 전혀 그것에 대해서 꾸짖거나 그러지 않으셨죠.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그 수준인 것이죠. 하나님은 기드온의 연약함을 응답해 주시면서 기드온을 지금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수준은 보지 않고 말씀만 믿고 하나님의 명령만 믿고 그것에 따르는 수준까지를 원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의 초점을 다시 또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끄시는 그 사랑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또 저희들이 지금 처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를 저희들 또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기드온은 왜 두 번이나 하나님께 표징으로 확인받고 싶어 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하나님께 또 다른 확신을 받고 싶었던 것이죠. 자신이 스스로 볼 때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 자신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또 응답해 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지금의 두려움에서 좀 더 벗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기드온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응답을 받아내고요. 그리고 전쟁으로 나아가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느낀 점 뭘까요? 기드온의 거듭된 요청에도 변치 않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그렇습니다. 포커스는 저희들 자신이나 기드온이 아니라 여전히 저희들 부족함을, 저희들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저희들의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죠.
저희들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으면 그 영이 임한 그 사사는 성령 충만하고 무서움 없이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순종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또 오늘 기드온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할 때가 있어요. 말씀이 충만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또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삶 가운데 이제 빠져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무엇인가 확신 있는 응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기드온을 보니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저희들을 이끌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바로 그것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고 확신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항상 성령 충만하지는 않지만 성령 충만함과 말씀의 그러한 풍성한 은혜를 구하는 것 너무나 당연하고요. 또 그렇지 못하고 연약한 그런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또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변치 않고 저들을 이끌어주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바라볼 때 저들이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단과 적용은 바로 그겁니다. 내 판단과 경험에 의거해 순종하기를 두려워하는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내 판단과 경험이 아니라 저희들의 중심을 다시 말씀으로, 말씀의 응답으로, 말씀의 확신으로, 말씀의 약속으로 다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의심을 떨쳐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기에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저희들의 중심, 저희들의 말씀의 확신, 이것을 위해서 저희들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저희들이 바라봐야 될 것은 저희들의 연약함의 지금의 과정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의 은혜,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이루시고 그 큰 그림 속에서 저희들을 변함없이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것에 다시 우리의 초점을 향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을 이기실 수 있었던 것은 앞에 있는 고난의 그 끝에 있는 십자가의 완성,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는 그것을, 그 기쁨을 바라볼 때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속에서 그것을 바라보지 못했을 때 여전히 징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 양털 시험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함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저희들을 신실하게 이끌어 주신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그 부분을 지금 하나님께서 확신시켜 주시기 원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다시 한번 저희들의 초점을, 저희들의 이 시선을 하나님이 그려주시는 큰 구원의 그림, 십자가의 완성, 이 부분에 저희들이 초점을 맞춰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 가운데 또 용기 있게 담대하게 걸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과정이나 어려움과 낙심과 절망과 또 두려움과 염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기드온처럼 그럴 때 두 가지를 확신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다. 어떤 상황 속에도 저희들 기도에 응답해 주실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큰 그림은 완성되고 있다. 이 두 가지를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지금의 상황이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두려울 수 있고요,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들 연약한 믿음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이끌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저희들 삶 속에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미 십자가의 완성을 이루신 하나님, 저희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저희들을 이끌어 주신 과정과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은 저희들 스스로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저희들을 이끌어주고 계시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저희들을 큰 그림 속에서 그것을 완성해주고 계시다. 오늘 이 두 가지 관점 속에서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